사월 이십칠일 맨시티 아스널이 맨시티의 홈에서 오전 네 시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맨시티는 현재 리그에서 이십이 승 삼 무 사 패, 승점 칠십 점으로 칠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에프에이컵 셰필드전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열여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트래블을 노리고 있는 만큼 현재 분위기가 좋습니다. 선수들의 체력 관리도 적절히 이뤄지고 있으며 모든 선수들이 엄청난 기량을 발휘하고 있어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홀란드가 삼십이 골 오 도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맨시티의 부상자 명단에는 아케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아스날은 현재 리그에서 이십삼 승 육 무 삼 패, 승점 칠십오 점으로 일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우스햄튼전에서 삼 대 삼 무승부를 거두며 열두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세 경기 연속 무승부로 승점을 많이 잃은 상황입니다. 그만큼 선수들이 지친 모습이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르티넬리가 열다섯 골 오 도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의 부상자 명단에는 자카, 엘네니, 토미야스, 살리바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맨시티의 홈이며 막기 어려운 선수들이 여럿이 있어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스날은 최근 분위기가 내려가고 있으며 상대 전적에서 열세로 힘들어 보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고 정확한 분석은 조건 없는 분석방으로 오셔서 무료로 받아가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